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할렐루야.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사람을 설레게 합니다. 양광모 시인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시에서 살아있는 한 모든 날이 첫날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 시로 새해 인사를 대신하려고 합니다. 소나무는 나이테가 있어 더 굵게 자라고, 대나무는 마디가 있어 더 높게 자라고, 사람은 새해가 있어 더 곧게 자라는 것. 꿈은 소나무처럼 푸르게 뻗고, 욕심은 대나무처럼 가볍게 비우며, 새해에는 한 그루 아름드리 나무가 되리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2024년 1년 52주 가운데 첫 주일 새로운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한 해의 문은 언제나 후회와 희망이라는 두 개의 얼굴을 지니고 있습니다. 2024년 새롭게 시작하는 갑진년 새해는 희망의 문을 활짝 열고 달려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인사하려고 합니다. 옆에 분과 뒤에 분과 자유롭게 인사하실 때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새해 건강하십시오. 새해에는 믿음 생활 열심히 잘해봅시다. 같이 한번 자유롭게 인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오늘 너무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우리 유승희 집사님이 2024년 새해부터 나온다고 했는데 저렇게 약속을 지키고 의젓하게 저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해요. 할렐루야. 박수입니까? 그러면 제가 광고를 하려고 했는데 박수 친 겸에 더 우리 교회에 축하할 일이 있고 경사스러운 일이 있습니다. 아마 정치에 대해서 조금 관심 있는 분 아시겠지만 우리 김기성 집사님 따님 우리 은희 있잖아요. 은희 청년이 국회의원이 됐어요. 이건요, 우리 교회에 정말 자랑일 수도 있습니다. 지난 총선 때 국회의원 비례대표로 들어갔는데 낙선됐는데 그 비례대표 당선된 사람이 저 국민의힘을 탈당해가지고 이준석 쪽으로 갔어요. 그래가지고 자연승계가 됐어요. 너무 축하할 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서 새해 첫 주고 하니까 교회에서 축하를 받고 기도하고 가면 어떻게 했니 그랬더니 오늘 주일인데 10시부터 쫙 스케줄 짜있대. 그래서 제가 그래, 아무리 스케줄 짜있어도 첫 시작이 중요한데 모든 걸 다 물리치고 다 뿌리치고 그냥 교회에서 축복 속에서 기도하고 국회로 입성하면 어떻게 하느냐 그랬더니 나중에 문자 왔어요. 알았어요 목사님, 그럴게요. 그럼 분이 와서 한번 일어나 볼래요?
예. 기도가 앉으세요. 기도가 필요해요. 아직 아무것도 잘 몰라요. 근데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제 국회에 입성했으니까 우리가 남은 기간 동안 더 우리 은희를 위해서 또 우리 김기성 집사님을 위해서 더 기도해주고 남은 임기 동안 잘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앞으로 또 뜻이 있으면 계속해서 그쪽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가 밀어주고 기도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멘. 자, 이제 말씀 들어갈게요. 혹시 여러분 지난 23년 비전 아십니까? 얼마 안 됐어요. 딱 일주일 전인데. 괜찮아요. 몰라도 뭐 지났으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까. 새 것이 되었으니까. 자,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24년 비전을 저는 이렇게 정했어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할렐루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인격과 신앙이 성숙하고 아름다워집니다. 가인은 하나님을 떠났다고 했고 야곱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까이 갔다고 했습니다. 다윗은 시편 65편 4절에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니, 주의 뜰에 성전에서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다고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을 향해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오라고 부르십니다. 목마른 자도 주홍 같은 붉은 죄를 지은 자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도 다 내게로 오라고 부르십니다. 믿음의 선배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행복의 시작이고 하나님으로 더 멀어지는 것은 불행의 시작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요. 새는 하늘을 날아다닐 때 행복하고 두더지는 땅 속에 있을 때 행복하고 물고기는 물속에 있을 때 행복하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새가 떨어지면 잡혀 먹어요. 두더지가 땅 위로 나오면 죽어요. 물고기가 물 밖으로 나오면 죽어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행복한 겁니다. 2024년 하나님 안에서 행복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사성어 중에 근묵자흑이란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먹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먹이 묻기 쉽다는 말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까이 하는가에 따라서 나의 모습이 결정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술주정꾼을 가까이 하면 술꾼이 될 것입니다. 노름을 좋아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노름꾼이 될 것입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게 되면 공부에 관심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신앙적인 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나도 기도하는 사람이 됩니다. 주일 성수 잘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나도 주일 성수 잘하는 사람이 됩니다. 봉사하기를 좋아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나도 봉사하는 사람이 됩니다. 전도하기를 좋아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나도 전도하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신앙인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금년에는 세상 사람들과는 조금 멀리하고 믿음의 사람들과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다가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과의 관계가 언제 정이 드는지 아십니까? 언제? 그렇죠. 가까이 옆에 붙어 있을 때 정이 생기는 겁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도 멀리 있으면 그 사람과 서서히 서서히 멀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좋은 사이였는데도 서서히 멀리 하다 보면 정도 식어지고 사랑도 식어지고 모든 것들이 식어지는 겁니다. 첫째, 교회를 가까이 하라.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교회를 가까이. 자, 여러분, 교회를 가까이 하라는 것은 뭘까요? 예배를 가까이 하는 게 교회를 가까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와서 뭐 합니까? 예배 드리잖아요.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이래요. 나는 하나님은 가까이 하는데 교회는 싫다. 어불성설이에요. 교회 주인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마태복음 12장 8절에 보니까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다윗은 시편 84편의 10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내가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고 고백합니다. 시편 94편 1절에 보니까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교회가 어찌 사랑스럽고 아름다운지요, 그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우리를 지키는 울타리예요. 할렐루야. 울타리, 보호막이에요. 성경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교회에 대한 그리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내가 이 교회에 다니고 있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런 글이 있더라고요. 내가 이 교회에 다니는 이유는 자부심을 갖게 만드는 수많은 프로그램 때문도 아니다. 목사님이 내가 원하는 목자상을 가졌기 때문도 아니다. 교회의 건물이 크기 때문도 아니다. 교인들이 많아서도 아니다. 내가 원하는 교회의 모습을 갖추었기 때문도 아니다. 내가 이 교회를 다니는 이유는 하나님이 이곳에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 말고 다른 이유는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가까이 한다는 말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를 말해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권세는요, 대단한 거예요. 교회 안에 있는 자는 뭐냐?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예요. 여러분, 종과 자녀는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많이 달라요. 얼마만큼 많이 다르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종과 자녀, 아들은 달라요. 종은 규칙을 쫓아 살지만 자녀는 아버지의 뜻과 소원을 쫓아 살아갑니다. 종은 하라는 것만 억지로 하고 주인한테 그냥 야단 맞지 않을 정도만 하지만 자녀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아버지가 기업의 회장이라면 아들은 그 기업이 앞으로 자신의 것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일할 때도 내일처럼 하고 기업을 지금까지 키워온 아버지의 소원이 무엇인지 그 비결이 무엇인지를 자발적으로 찾아가며 일하게 됩니다. 자녀의 마음으로 교회 생활하는 사람과 종의 마음으로 교회 생활하는 사람은 달라요. 죄송합니다. 같은 십일조를 드려도 종의 마음을 갖고 할 수 있고 자녀의 마음을 갖고 할 수 있습니다. 종의 마음을 갖고 10의 1을 드리면 어떻게든 좀 덜 낼까 아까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자꾸 자꾸 깎으려고 하는 거예요. 온전한 10의 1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까워서. 그러나 자녀의 마음을 갖고 드리는 사람은 내가 상속자라는 정체성을 알기 때문에 신앙생활에 자유가 있고 활기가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또 한 가지 교회를 가까이 하는 사람은 십자가의 은혜를 압니다. 무슨 은혜? 십자가의 은혜. 저는 계속해서 수시로 십자가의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간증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신앙의 자유가 있어요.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입니다.
십자가는 복음의 본질입니다. 성경의 주제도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날마다 나갈세 우리는 그렇게 찬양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핵심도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없는 신앙은 빈 껍데기예요. 알맹이가 없어요. 빈 껍데기는 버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 기독교는 십자가 없는 종교로 전락해가고 있습니다. 교회의 십자가가 사라진 지 오래되고 십자가 중심의 신앙도 찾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점점 갈수록 십자가 대신 인본주의를 자꾸자꾸 선택합니다. 세속주의에 따라가고 있습니다. 목회도 십자가보다 성장을 최고로 목표 삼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그냥 교회만 부흥되면 된다. 제가 얼마 전에 십자가 영성을 회복하라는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1장에 보니까 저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나는 십자가 없는 종교인이었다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가 십자가 은혜를 체험하고 나니까 세상에서 이루는 모든 것들이 다 휴지조각이요 배설물이라고 고백합니다. 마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나는 십자가만 자랑하겠다. 놀랍게도 십자가의 비밀을 새로 알게 되니까 교회관이 새로워지고 십자가 전하는 것이 최고의 목표, 십자가 전달자가 되었다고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갈 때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십자가를 전하는 십자가의 전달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모이기를 좋아했어요. 어디에 모이기를? 성전에 모이기를 좋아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성전에 모이기를 기뻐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오면 기쁘시죠? 할렐루야. 얼굴 표정 보니까 막 교회 오니까 막 기뻐서 설레이는 것 같아. 일주일이 기다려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해요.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뭐라고 시작하느냐? 성전에 모하기를 힘쓰고 모이기를 힘쓰고. 할렐루야. 저는 가끔 주일 오후에 조금 이렇게 좀 다른 일에 시작을 하면요, 우리 교회 몇 분들이 막 목사님 아니에요, 주일 오후에 드려야 돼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속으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보다 더 은혜가 넘치고 말씀이 넘치는 것 같아요. 초대교회가 어디서부터 시작했어요? 가정교회에서부터 시작했어요. 예루살렘에 세워진 최초의 교회도 2층 다락방이었어요. 한 50명 정도 안 되는 딱 50명 정도 되는 2층 다락방, 딱 우리 교회 같아요.
우리 교회가 마가의 다락방이 축복합니다. 숫자는 대략 52명 안팎의 2층 다락방 정도였지만 모두가 교회를 가까이하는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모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한 2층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50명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성전 건축 자리가 차고 넘치면 제가 어떤 방법을 하겠죠. 아직까지 빈자리가 있기 때문에 성전 건축 걱정하지 마세요. 이 자리가 차면 어떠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성전 건축을 하든지 간에 어떤 방법을 그건 걱정하지 말고 금년에는 빈자리를 채우자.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분들은 속으로 내가 데리고 교회가 부흥되면 어떻게 할까 그런 걱정하지 마요. 일단 자리를 채우십시오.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교회를 가까이 하는 성도, 아멘. 성령 충만한 성도, 성령 충만한 성도는 얼굴만 보면 알아요. 벌써 물질에 대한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성도. 아멘 소리가 적을 줄 알았어. 이건 좀 적을 줄 알았어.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체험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말씀을 가까이. 할렐루야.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뭐가 계셨다고 그랬어요? 말씀이 계셨다고 했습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에요. 말씀이 곧 성경이에요. 할렐루야. 베드로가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헛수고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고기가 잡혔다고 했습니다. 2024년 여러분 하는 일마다 말씀에 의지해서 일할 때 그물이 찢어질 만큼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한 사람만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2장에 보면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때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예수께 부탁을 합니다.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때 이 마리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무슨 말씀 하시든지 그대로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때 예수님께서 물을 아구까지 채우라. 그때 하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물을 채웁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물을 채울 때, 나누어 줄 때 물이 포도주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말씀을 순종하고 가까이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왜 말씀을 가까이 하느냐? 말씀은 여러분 비전을 끊임없이 불타오르게 해요. 말씀이 충동을 주는 거예요. 말씀이 내가 해야지, 내가 해야지. 말씀이 핵심의 원료거든요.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할렐루야, 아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파악하고, 아멘. 말씀을 통해서 어느 곳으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잡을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 사람이 방향 감각을 잃어보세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맨날 헷갈립니다. 24년은 방향을 정확히 말씀으로 잡고 흔들림이 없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며 십자가 바라보며 앞을 향하여 나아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해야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이제 내 멋대로 살아도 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내 삶의 주인이 바뀌었음을 의미합니다. 믿음은 이제 말씀 앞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해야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아멘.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뭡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가장 큰 성공이고 말씀을 멀리하는 것은 가장 큰 실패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서서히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랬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지혜를 얻는 겁니다. 오늘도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주의 뜻에 순종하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시다. 이웃에게 가까이. 이웃에게 가까이. 마태복음 22장 39절을 보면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옛날 성경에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런데 지금 보니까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해라. 내 몸이나 내 자신이나 똑같은 말이죠. 자, 누가복음 10장을 보면요, 선한 사마리아 비유인이 나와요. 어떤 사람들은 강도 만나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고 피해 지나갑니다. 피하여 지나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마리아인은 불쌍히 여겨 그에게 가까이 가까이 다가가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어 주었다 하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의 이야기를 다 들으신 다음에 이런 말씀을 하셔요. 뭐라고 했을까요?
다 선한 사마리아 이를 듣고 이렇게 한마디예요. 뭐라 하겠을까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여러분, 좋은 이웃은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찾아가서 도와주는 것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웃에게 가까이 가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지금 너무 자기 자신에 집착해 살고 있어요. 자기 가족, 자기 일에만 집착해서 살아갑니다. 좌우를 살필 여유의 마음에 그런 공간이 없습니다. 이웃에게 가까이 갈 생각도 마음도 여유도 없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보람되고 가치 있고 축복된 삶은 이웃에게 가까이 가는 삶이라고 예수님 그렇게 말합니다. 이웃에게 가까이 가는 삶, 그 삶이 바로 주님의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보실까요? 주님은 외아들을 잃고 통곡하는 나인성 과부의 집에 가까이 갔습니다. 주님은 이웃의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기 위해 수가성으로 가까이 갔습니다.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여리고성으로 가까이 갔습니다. 선한 사마리아 여인은 도움이 필요한 이웃과 기름을 나누었고 포도주를 나누었고 짐승을 나누었고 치료비와 숙박비까지 나누었습니다. 도르가라는 사람은 도움이 필요한 이웃과 속옷을 나누었고 겉옷을 나누었습니다. 이웃과 나누는 것은 우리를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6절 한번 찾아봅시다. 한번 찾아보실까요? 히브리서 13장 16절 다 한번 찾아보십시다. 히브리서 13장 16절 다 같이 찾은 분만 읽읍시다. 시작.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예, 성경 찾는 동안 땀 좀 닦으려고 성경 찾으라고 한 거예요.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여러분, 교회에서 이렇게 가끔 집사님들이 예쁜 옷을 입고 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옆에 집사님이 어머 어머 집사님 너무너무 잘 어울린다. 내가 한번 입어봐도 돼요? 그럼 어떻게? 입어보라 벗어주죠. 그럼 잘 어울리면 어머 집사님도 어울린다. 이거 가져. 나 줘. 그럼 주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이랜드 아시잖아. 이랜드. 처음에 이 이랜드 사장님이요, 청년부 때 성가대를 했대요. 그런데 옷을 너무너무 잘 입고 온대, 예쁘게. 그러면 옆에서 다른 성가대원들이 야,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러면 또 벗어주고 또 벗어주고. 그러니까 자꾸 어머 어머 옷에 이런 눈이 있나 봐. 이렇게 얘기한 거 자꾸. 그래서 이거 옷장사를 시작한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랜드가 됐다니까. 할렐루야. 나눠줄 때 이랜드가 되는 거라니까. 막 나눠주십시오. 아멘. 옷장사로 시작한 것이 오늘날 이랜드 대표가 되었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주린 자에게 식물을 나눠주라. 말씀을 정말로 마무리할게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에게 이런 말을 해요. 친근히 하라. 어떻게 하라? 친근히. 친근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말로 착 달라붙다 그 말이에요. 착 달라붙는 거예요. 꼭 붙잡는 거예요. 힘을 다해 쫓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되면 쫓아가세요. 잡으세요. 그와 함께 하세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러나 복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되어지면 꼭 달라붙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지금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착 달라붙어야만 살아날 수 있다고 고백을 해요. 항상 하나님 손을 꼭 붙잡아야만 살아날 수 있다고 고백을 해요. 있는 힘을 다해 하나님을 쫓아가 매달려야만 살아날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바로 이것이 복을 탄탄하게 지켜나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본능은 어때요? 자꾸만 하나님을 뛰쳐나가려고만 하잖아요. 자기의 힘으로 살려고 하잖아요. 그러나 그것이 바로 가장 위험한 유혹의 시초입니다. 여러분, 하이에나 아시죠? 표범 하이에나 무섭잖아요. 이 하이에나가 새끼 사자를 공격할 때 어떤 새끼 사자를 공격하는 줄 알아요? 가장 먼저 어미 사자로부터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고 어미 사자로부터 떨어져 있는 새끼가 타깃인 거예요. 모르셨죠? 어미 사자의 간섭이 귀찮다고 자유를 찾아 홀로 떨어진 새끼 사자는 곧바로 난폭한 하이에나 떼들의 사냥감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언제 악한 세력의 밥이 될지 모르는 존재들입니다. 스스로 강하다고 여기면서 자신을 과시하는 교만을 버려야 합니다. 생존의 열쇠는 하나님께 달라붙는 것. 어떻게 달라붙는 것? 착 달라붙는 것. 본드처럼. 여러분, 세상의 리더십은요, 홀로서기를 강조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리더십은 하나님 옆에 끝까지 붙어서기를 훈련시킵니다. 어린아이가 엄마 곁에 껌딱지처럼 달라붙듯이 우리는 하나님 곁에 껌딱지처럼 달라붙어야 됩니다. 이 껌딱지가 달라붙으면 떨어지지도 않잖아요. 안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생존의 열쇠는 하나님께 착, 착, 착 달라붙는 것이다. 어떻게? 껌딱지처럼. 2024년은 하나님께 자석처럼 껌딱지처럼 착 달라붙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따라합시다. 교회를 가까이, 말씀을 가까이, 이웃을 가까이, 그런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2024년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아름다운 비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금년 한 해도 특별히 교회를 가까이, 교회 안에 모이기를 가까이, 십자가의 전달자가 되기를 가까이, 사랑을 가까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여 성도들과 이웃과 가까이 하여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